2010년 11월 23일 북한이 대연평도에 170여 발을 포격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는 그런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이때 연평도 주민들이 배를 타고 인천으로 대피를 했습니다. 문제는 뭘까요? 집에서 기르고 있는 동물들입니다. 동물들은 가지 못했고 사람만 빠져나갔기 때문에 남아있는 동물들이 문제였습니다. 아무도 이 생각을 하지 못했을 때, 일주일이 지났을 때 동물보호단체의 회원들이 이거를 생각을 하고 여러 명이 함께 연평도를 찾았습니다. 이유는 동물들을 보살피기 위해서입니다. 주인이 버리고 간 개와 고양이에게 물을 주고 또 먹이를 주고 그리고 목줄을 풀어주었습니다. 이미 죽은 동물들도 많았습니다. 차마 제가 오늘 사진은 띄우지 않았습니다. 너무 좀 이렇게 우리를 슬프게 하는 사진들이어서 좀 살아있는 장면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죽은 동물들도 이렇게 많았습니다. 한 외국인 기자가 이 동물 보호단체에 찾았던 회원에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은 동물보다 인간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동물을 구하러 간다고 했을 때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정작 주민들은 대피해서 위험한데 동물보호단체 회원들은 그 위험한 데를 찾아간 건데 동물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였던가요? 이렇게 물은 거죠. 한 사람이 대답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물을 사랑하는 사회에서 과연 전쟁이 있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동물 하나를 끔찍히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사람을 죽이는 것은 도저히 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이죠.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전쟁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동물 하나라도 소중히 하는 사회라면 당연히 사람 역시 죽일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그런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습니다. 외국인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한 이분은 동물은 인간의 학대의 대상이 아니고 또한 이집트에서 성행했던 것처럼 숭배의 대상도 아니고 히브리인들은 시내산에서 금송아지에게 절하고 예배드렸습니다. 히브리 유대인들조차도 그랬던 과거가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곰 뭐 이런 거를 신격화하는 이런 내용들이 단군 신화에도 나오죠. 그러나 동물은 인간의 학대의 대상도 아니고 숭배의 대상도 아니고 사랑의 대상이고 돌봄의 대상이라고 이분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이분의 말이 성서적으로 어떨까를 궁금하게 여기게 되고요. 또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신앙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동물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반려동물 인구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2004년에 300만 세대입니다. 2008년에 400만 세대로 증가했고 2010년에 500만 세대로 증가했고 현재 552만 가구에서 반려동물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가구니까요. 인구로 따지면 1000만이 넘습니다. 반려견은 총 473만 마리. 이거는 가정에서 딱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반려견이니까 유기견이나 이런 거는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이보다 훨씬 더 이제 동물들이 많다라고 봐야 되겠죠. 반려견만 473만 마리, 반려묘가 239만 마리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또 굉장히 이 사진을 보면 굉장히 다정해요. 잠도 같이 자고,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누르고 있는데도 전혀 불편해하지 않고, 누르라면 눌러, 그래 괜찮아, 나는 너를 사랑해, 뭐 이런 느낌을 막 줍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사람이 뭐보다 못하다 이런 말을 하는데 참 위험한 말이죠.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굉장히 위험한 말이에요. 사실 그런 말은 하면 안 되죠. 너는 뭐보다 못해, 한자 한자, 너는 뭐보다 못, 여기 이 둘 중에 하나 있는데 그런 말은 굉장히 위험한 말입니다. 신앙적으로 보면 해서는 안 되는 말이죠. 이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내가 이 동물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 거지? 신앙적으로 어떤 게 어떤 거지? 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이 그 질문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을 주는 그런 본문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한마디로 말하면 동물들이죠. 이 동물들을 다스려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이 다스려라가 오해의 소지입니다. 이 다스려다라고 하는 동사는 히브리어 라다를 번역한 말인데, 히브리어에서 이 다스리다, 라다라고 하는 말은 네 멋대로 하라, 네 멋대로 막 학대해도 되고 네 마음대로 막 죽여도 되고 이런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다스리는 분이죠. 하나님이 이 우주를 다스리는 분인데, 그러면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 멋대로 막 우리를 막 죽이고 뭐 막 학대하고 이러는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다스린다라고 하는 말의 개념은 정확하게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목동입니다. 목동. 목자가 양을 다스린다고 말하죠. 근데 그 목자가 양을 학대하지 않습니다. 돌보는 거죠. 목자가 양을 돌보다 할 때가 라다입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다스림, 통치, 지배, 이 개념은 학대가 아니고 돌봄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사회적인 지위가 높아져서 사람들을 다스리는 위치에 올라갈 겁니다. 여기 한 90%는 다 그렇게 너무너무 그 본인이 겸손해서 그런 자리를 이제 사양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 네. 어떤 분일지 딱 표정을 보면 알 수 있는데 한 90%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또 그런 역할을 맡아야 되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는 위치에 올라갑니다. 혹시 전 국민을 다스리는 위치에 올라가는 분이 여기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다스린다라고 하는 말은 내 마음대로 타자를, 국민들을 내 마음대로 한다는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내 멋대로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피해를 주고 막 상처를 주고 뭐 억압하고 학대 이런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지배한다, 통치한다, 다스리다라고 하는 말은 책임을 가지고 돌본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다스림의 위치에 올라가시게 되면 내가 이 사람을 책임져야 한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어야 다스림의 위치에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 마음이 없으면 다스린다라고 하는 위치에 안 가셔야 합니다. 혼자서 연구한다든지 혼자서 이렇게 연구가 제일 좋겠죠? 혼자서 연구하는 거. 또 가르치는 거는 또 상대방이 있잖아요. 그냥 혼자 연구실에 앉아서 연구하는 거는 괜찮아요. 이런 마인드가 없어도 다스릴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나 내가 다른 사람들을 다스리는 위치에 올라갈 때에는 다스림의 의미는 돌보는 거다라고 하는 개념을 반드시 가지고 그 위치에 가서 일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많은 사람들한테 피해를 줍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목자의 돌봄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라다입니다. 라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서 생물을 다스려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생물들을, 동물들을 돌보아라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이 의미는 모든 성서학자들이 다 일치하고 있고 이건 전혀 뭐 이건 이론의 여지도 없고 논쟁의 여지도 없습니다. 책임을 가지고 돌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창세기 2장 오늘의 본문입니다. 자, 여기도 이제 다스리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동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동물이 또 나와요. 주 하나님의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자, 하나님이 동물을 흙으로 빚어서 만들었어요. 뭔가 비슷하죠? 자, 인간도 흙으로 만드셨어요. 이 흙이 먼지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미 전해드렸죠. 우리를 먼지로, 동물들도 먼지로, 땅의 먼지로 지으셨어요. 그러면 동물과 인간의 재료가 같아요. 이거 뭘 의미하는 거죠? 가장 가깝다는 거죠. 우리 인간과 가장 가까워요. 가깝다라고 하는 거를 뭐라고 말하냐면 이웃이라고 말합니다. 동물들은 우리의 이웃이라는 거예요. 우리와 같지는 않습니다. 똑같지 않습니다. 평등하지 않습니다. 평등하지 않아요. 달라요. 달라요. 분명히 다른데 이웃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재료가 같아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세요. 이 동물들을 지으셨어요. 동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이 동물들을 사람에게로 이끌고 와요. 그리고 임무를 주시는데 이름을 붙이라는 거예요. 동물들의 이름을 사람에게 붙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모든 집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집짐승, 들짐승, 모든 동물에게 사람이 이름을 붙여줍니다. 낮과 밤, 빛 이런 건 다 하나님이 지으신 이름인데 동물들만은 사람이 붙인 이름이에요. 이 굉장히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사람에게 동물의 이름을 붙이라고 하셨을까? 이 하나님의 뜻이 뭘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히브리적 사고에서 이름을 붙인다라고 하는 말은 지배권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낮과 밤에 이름을 붙이셨죠. 창세기 1장에서. 이거는 뭐죠? 온 우주의 지배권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주권 사상이라고 그래요. 절대 주권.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하나님이 이 우주의 주인이에요. 저의 주인도 하나님이에요. 그러면 다른 사람은 나의 주인이 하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주인을 빼앗는 거니까. 그것이 비신앙적인 거고 창조신앙에 반하는 거예요. 창조 질서에 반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동물들은 하나님이 이름을 안 붙이고 사람에게 붙이라고 한 거는 지배권을 위임하신 거예요. 통치권을 위임하신 거예요. 다스림의 권한을 위임하신 거예요. 이학 교수의 설명입니다. 히브리적 사고에 의하면 이름을 부여하는 행위는 주권과 지배권의 행사를 내포한다. 이학 교수의 이 설명만 제가 인용을 했지만 모든 구약 성서학자들은 다 이것도 동의하는 겁니다. 유대 사회에서 이름을 붙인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지배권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려동물의 이름을 여러분이 붙이시죠. 여러분이 붙이잖아요. 무슨 작명소에 가서 짓지 않잖아요. 내가 너를 지배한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제가 10대 때에 어떤 분이 강아지 한 마리를 줬는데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내가 이불에서 같이 자고 우유도 내가 먹이고 그랬는데 용변을 볼 때 꼭 이불에서 나가서 해요. 태어난 지 얼마도 안 된 애가. 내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얘 이름을 똘똘이라고 지었어요. 똘똘이라고. 똘똘하잖아 애가. 그리고 이 반려동물이 주인을 약간 닮아가는 그런 성향이 있더라고요. 죽었을 때 너무 슬퍼가지고 정말 힘들었어요. 헤어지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헤어질 결심이 안 되더라고요. 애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이름을 붙여서 지배하신 것처럼 사람이 동물에게 이름을 붙이는 것도 똑같아요. 지배권이에요. 인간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었다는 것은 인간이 동물에 대해 절대적인 주권을 행사할 수 있음을 뜻하며 인간이 숭배할 수 있는 대상이 될 수 없음을 말하고 있다. 숭배해도 안 되고, 자, 그런데 한 가지, 지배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은 맞는데 그 개념이, 통치의 개념이 돌보라고 하나님이 지배권을 위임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자꾸 오해해가지고 지배한다라고 할 때, 다스린다라고 할 때, 통치한다라고 할 때 내 맘대로 하고 막 억압하고 학대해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우리가 오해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 단어에 대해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동물에 대한 통치의 위임권을 주실 때는 돌보라고 위임해 주신 겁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는 것처럼 돌보라는 거예요. 신학자 박영식 교수의 설명입니다. 다스림의 위임은 하나님처럼 생명체들의 공간을 돌보고 보호하고 정돈하는 일에 대한 책임이에요. 책임이 창조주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인간에게 주어졌음을 의미한다. 책임을 준 거예요. 잘 돌보아서 잘 살게 하라고. 그러면 연평도에 살았던 주민들은 돌보지 못하고 책임지지 못했던 거예요. 그 상황이 워낙 급박했기 때문에 내가 그분들을 비난하는 말이 아니라 그렇게 된 거죠. 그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성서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동물의 의미는 첫째, 동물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말씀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은 동물들을 돌보시고 사랑합니다. 지금도 사랑하십니다. 이거를 우리가 현재적 창조라고 우리가 그랬죠. 창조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태초의 창조, 현재의 창조, 미래의 창조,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은 오늘도 계속해서 동물들을 사랑하고 보호하시면서 창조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참새 5마리가 두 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 하나라도 하나님께서는 잊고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이 시간에도 참새를 잊지 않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고 돌본다는 거죠. 사랑하고 돌보면서 계속해서 창조를 하고 계시는 거죠. 둘째, 동물은 사람과 같이 흙으로 지어졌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동물은 우리의 이웃이라는 겁니다. 셋째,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동물의 통치권을 위임받았다라고 하는 건데 창세기 1장에서는 다스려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창세기 2장에 와서는 이름을 붙였다, 다른 버전으로 말씀하는 건데 의미는 똑같습니다. 다시요, 중요한 부분인데 창세기 1장에서는 생물을, 동물을 다스려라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셨고 창세기 2장에서는 이름을 붙여라, 이게 같은 말이에요. 이름을 붙여라라고 하는 말은 네가 다스려라, 네가 통치해라, 네가 지배해라 라고 하는 말인데 그 의미는 돌봄을 의미하는 거다. 이거죠.
넷째, 인간은 하나님과 동물 사이에 존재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의 주인을 하면은 안 되는 거죠. 사람이 사람을 주인으로 했던 역사가 노예 역사입니다. 노예 역사. 이 노예 역사는 아주 비신앙적이고 반신앙적인 거죠. 자, 그러나 동물도 아닙니다. 그래서 너는 뭐 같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인간은 하나님보다는 낮고 동물보다는 높은 거예요. 그래서 동물을 지배하라고 하신 거예요. 높으니까. 그런데 그 지배의 내용이 억압과 핍박과 학대가 아니라 사랑으로 돌보는 지배를 우리들에게 맡기시고 위임하신 거죠. 그러니 히브리인들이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숭배했습니다. 그거는 이집트 신앙이에요. 이집트 사람들의 전통 신앙입니다. 송아지한테, 소한테 예배하는 거. 오늘날에도 우리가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어요. 까치가 울면은 뭐 좋은 일이 생기고 까마귀가 울면 뭐 나쁜 일이 생긴다. 이것도 일종의 그런 비슷한 토테미즘 같은 거잖아요. 까마귀가 뭐 잘못했다고 우리한테. 잘못한 거 없는데 왜 까마귀를 그렇게 혐오해? 왜 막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까마귀는 억울해요. 까마귀가 뭐 잘못했네 우리한테 피해를 줬나요? 그럼 까치는 우리한테 뭐 좋은 거 줬나요? 뭐 억울하잖아요. 예. 그런 것들도 은연히 우리들한테 그 동물 숭배하는 사상이 남아있고 단군 신화부터 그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나 성서는 사람은 동물보다 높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는 낮고 동물을 잘 지배하라는 거고, 지배한다는 말은 잘 사랑하고 돌보라는 말입니다. 인디안 홍쿠파파 라코다족의 추장인 타탕카 요탕카, 앉은 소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동물을 또 다른 이웃이라고 말합니다. 보라, 나의 형제들이여, 봄이 왔다. 씨앗들이 잠에서 깨어나고 들짐승들의 삶도 새롭게 시작되었다. 이 신비한 대자연의 힘에 의해 우리 역시 존재하게 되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또 다른 이웃인 동물들에게 이 대지를 차지할 똑같은 권리를 나눠줘야만 한다. 인디언들은 굉장히 동물들에 대해서 우리의 이웃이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사랑하는 한양 가족 여러분, 동물은 우리와 같은 흙으로 지어진 우리의 또 다른 이웃입니다. 우리가 잘 돌보고 다스리고 책임져야 하는 또 다른 이웃입니다. 동물 한 마리를 사랑하는 나의 마음이 자연의 사랑으로, 세계의 사랑으로, 우주의 사랑으로 확대되고 이어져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